여러분, 제가 상갓집 관련해서 복을 받을 수 있는 상갓집과 복이 무조건 떠나가고 반드시 주의해야 하는 상갓집 규칙에 대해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며 특히 기가 약하신 분들은 반드시 숙지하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상갓집 다녀오신 후에 기가 빠져나가거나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복이 싹 달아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상갓집 관련해서 총정리를 해드릴 테니 꼭 끝까지 들으시면서 정리하시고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맨 처음으로는 상갓집 가실 때 절대 들르면 안 되는 장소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놓쳐 상갓집을 가실 때마다 안 좋은 기운을 지닌 채 집에 돌아가시는데요. 만약 상갓집을 다녀오시다가 오늘 알려드리는 장소들을 가신다면 나쁜 기운의 영향이 더 거세져 여러분께 필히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 꼭 기억하시어 이곳만큼은 절대로 상갓집 가셨다가 무조건 피하시기 바랍니다. 예로부터 흉상을 당한 사람의 장례식장에는 가지 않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객사한 사람, 좋지 못한 일로 죽은 사람의 장례는 가족만 치르는 것이 일반적이었으나 요즘의 장례식은 장례식장이라고 하여 많은 사람들이 모여 한꺼번에 장례를 치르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집이 호상이고 또 어떤 집이 흉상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혹시나 흉상을 당한 집의 나쁜 기운을 차단하려 상갓집에 가서 육개장을 먹었던 것입니다. 육개장은 잡기를 쫓아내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귀신은 고춧가루를 싫어해서 육개장을 먹고 나쁜 기운을 없애기 위함이죠. 조문객들이 나쁜 기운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하기 위해 붉은색 기운이 가득한 육개장을 먹음으로써 액운을 쫓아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육개장을 먹는다고 해서 나쁜 기운이 모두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상갓집을 다녀오는 길에 반드시 피해야 하는 곳이 있는데요. 혹여나 이곳을 들르게 된다면 영상 뒤에 소개해드리는 것을 집에 가서 꼭 실천하세요. 나쁜 기운을 털어버리는 데에 도움이 될 것이니 꼭 영상 끝까지 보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상갓집에 가셨다가 절대 들리면 안 되는 곳. 첫째, 음침한 곳에 절대 혼자 계시지 마세요. 혹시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예로부터 상갓집은 절대로 혼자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또한 기가 약하신 분도 마찬가지로 상갓집에 혼자 가시면 안 되는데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상갓집은 음의 기운이 아주 강력한 곳입니다. 기가 강한 사람도 상갓집에 혼자서 가게 되면 위험한데 기가 약한 사람이나 몸이 아픈 사람이 혼자 상갓집에 가게 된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병세가 악화되고 하는 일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사람이 상갓집에 혼자 가셨다가 혹여나 어두컴컴하고 음침한 곳에 들르기라도 하신다면 매우 큰일 나는 것입니다. 가뜩이나 기가 약해 상갓집에서 그 기운을 다 소모했는데 기가 센 귀신이 이 사람을 괴롭힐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 다들 겪어보셨을 텐데요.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사물이 갑자기 움직인다거나 알 수 없는 소리가 귓가를 맴돌았던 경우가 있었을 텐데요. 이런 것들이 바로 내 기가 약해졌을 때를 틈타 귀신이 장난을 치는 것입니다. 따라서 상갓집에 가셨다가 어둡고 외진 곳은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내 몸을 지킬 수 있고 허한 기를 다시 보충할 수 있게 됩니다. 기가 약한 데다가 혼자서 상갓집을 다녀오신 분들은 가급적 해가 밝은 낮에 상갓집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또한 쉬실 때도 아주 밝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 쉬셔야 합니다. 밝고 사람이 많은 곳은 귀신이 싫어하는 공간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이런 곳에서 쉬셔야 내 몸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 물이 많은 강, 호수, 바다는 무조건 쳐다도 보지 마세요. 물이 많은 곳에는 저승에 가지 못하고 이승을 맴도는 귀신의 기운이 가장 강력한 장소입니다. 낮에는 상관없지만 밤에는 특히 이 기운이 강해지는데요. 영화나 드라마를 보신다면 귀신의 활동이 가장 활발한 지역을 묘사할 때 음침한 호숫가와 강 어귀를 많이 이용합니다. 이는 예로부터 귀신이 머무는 장소라 하여 음의 기운이 아주 강력하게 작동을 하는데요. 음의 기운이 강해지면 귀신이 사람을 못살게 굴기 때문에 이는 반드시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작은 개울가 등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큰 호수나 저수지 같은 곳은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이는 기운이 아주 강한 사람이라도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오히려 기운이 강한 사람이 자신만만하게 겁없이 굴다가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이죠. 셋째, 상갓집에 갔다가 집으로 바로 돌아오지 마세요. 집으로 바로 가는 행동은 안 좋은 기운을 내 집에 들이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바쁘신 분들은 상갓집에 가셔서 조문만 하고 집이나 사무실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정말로 잘못된 행동입니다. 기가 강한 사람 본인이라면 괜찮은 행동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우리 집, 사무실에 있는 기가 약한 사람들입니다. 혹여나 기가 약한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여러분께 붙은 안 좋은 기운과 귀신이 기가 약한 사람에게 옮겨가게 됩니다. 상갓집에 가지 않았더라도 마치 다녀온 것과 같은 행동을 하는 것이죠. 따라서 바로 귀가하시는 것은 잘못된 행동입니다. 내가 아닌 내 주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이죠. 사람이 많은 커피숍, 마트 등에서 잠시 머물렀다가 집과 사무실로 돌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넷째, 하루에 상갓집을 두 번 가는 행위는 절대 하지 마세요. 간혹가다 상갓집을 연이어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는 매우 안 좋은 행위이므로 지양하셔야 합니다. 상갓집을 가게 되면 필연적으로 안 좋은 기운이 들러붙는데 조문 후에 다른 상갓집에 가신다면 여러 귀신이 내 몸에 들러붙어 나를 힘들게 합니다. 이는 상갓집을 가셨다가 마트, 편의점 등을 들러도 소용이 없습니다. 혹시라도 상갓집을 연이어 가시게 된다면 이것을 꼭 명심하세요. 배가 부르시더라도 육개장은 꼭 먹고 나오세요. 한 숟갈이라도 괜찮습니다. 육개장은 잡기를 쫓아내는 의미를 지녔다고 말씀드렸죠. 육개장을 드신다면 귀신들이 싫어하는 고춧가루와 나물이 귀신을 내쫓는데 도움을 줄 것이니 꼭 한 숟갈이라도 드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만약에 너무 바빠서 방금 알려드린 내용들을 깜빡 잊을 수 있습니다. 혹시 상갓집 다녀오신 뒤에 물이 많은 곳, 사람이 없은 음침한 곳에 다녀오셨다면 제가 이제부터 알려드리는 것을 실천하세요. 나쁜 기운을 후를 털어버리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째, 상갓집 다녀왔을 때 입었던 의복을 반드시 버리세요. 비싼 옷이라 버리는 것이 아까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지금 당장은 비싼 옷을 버리는 것이 아까울 수 있지만 그 옷이 나를 불행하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깝더라도 옷을 버리는 게 내게 이로운 일입니다. 의복에는 안 좋은 기운과 귀신이 달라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의복을 바로 버리는 것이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 꼭 명심하세요. 두 번째, 집에 시끄러운 음악을 틀어 놓으세요. 귀신들이 싫어하는 음악이 있습니다. 바로 쩌렁쩌렁하고 시끄러운 음악인데요. 이런 음악들을 틀어놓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 몸에 붙은 귀신들이 도망갈 것입니다. 시끄러운 음악은 보통 활기차고 흥겨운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사용될 수 있으며 그런 음악이 주는 에너지나 감정은 귀신의 존재를 느끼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끄러운 음악은 귀신이 무시받는다고 스스로를 여기게 하며 이는 귀신을 쫓아내는 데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상갓집 다녀오시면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첫째, 음침한 곳에 절대 혼자 계시지 마세요. 둘째, 물이 많은 강가나 호숫가에 절대 가지 마세요. 셋째, 상갓집에 갔다가 바로 집에 귀가하지 마세요. 넷째, 하루에 상갓집 두 번 가는 행위는 절대 하지 마세요. 이러한 것들만 지킨다면 상갓집에 가서 안 좋은 기운이 나를 괴롭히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겨 지키지 않는다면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들까지도 괴롭힐 수 있으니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는 상갓집 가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상갓집 가셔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첫 번째, 절대 소주잔을 부딪히지 마세요. 꽤 많은 분들이 이것을 모르시고 소주잔을 부딪힙니다. 이는 정말 잘못된 행동이며 예의에 어긋나고 자칫하다 귀신을 불러올 수 있으니 필히 주의하세요. 소주잔을 부딪히는 행위는 즐겁고 신날 때 하는 것입니다. 친구들과 오랜만에 모여 즐겁게 놀 때나 하는 짓이죠. 그런데 장례식은 어떤 날입니까? 돌아가신 고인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는 날입니다. 또한 고인의 가족들에겐 한없이 슬픈 날인 것이지요. 그런데 이런 날에 술잔을 부딪히는 게 말이 되는 것인가요? 또 어떤 분들은 소주잔을 부딪히면서 하하호호 술에 취해 웃고 떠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도 상갓집에 조문하러 갔다가 이런 경우를 몇 번 봤는데 참 어리석은 행동이라 생각했습니다. 상주에게 예의가 아니지요. 상갓집에서 소주잔을 부딪히면 안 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더 중요한 이유인데요. 잔이 부딪힐 때 나는 청명한 소리가 귀신을 불러옵니다. 이 청명한 소리가 나쁜 기운을 불러오는 것이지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요새 장례는 대학병원에서 한 번에 많이 치르지요. 따라서 누가 호상인지 흉상인지 알 수도 없을 뿐더러 흉상을 당한 분의 장례가 옆에서 진행되고 있다면 반드시 나쁜 기운이 상갓집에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기운은 저승으로 가지 못한 채 이승을 맴도는데 들러붙을 사람을 찾아 이리저리 헤매죠. 그런데 소주잔을 부딪혀 청명한 소리가 나면 귀신은 이 소리를 듣고 찾아갑니다. 만약 기가 약한 분들이라면 나쁜 기운이 들러붙는 순간 화를 면치 못할 것이니 필히 주의하세요. 상갓집에 가셨다가 몸이 무겁고 안 좋은 일이 생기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은 기본적인 것들을 지키지 못해 화를 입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술잔 부딪히는 소리가 어떻게 귀신을 불러오냐, 내쫓는 거 아니냐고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종소리 등은 귀신을 내쫓을 수 있지만 상갓집에서 나는 청명한 소리는 그곳을 떠도는 귀신에게 신호를 보내는 소리이기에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상갓집 가셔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두 번째, 흰 양말을 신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이제는 장례식에 흰 옷을 입고 가는 것이 잘못된 행동임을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최근 우리 장례 문화는 해외의 장례 문화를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 전통 장례에 의하면 상주는 원래 흰 의복을 입었죠. 하지만 점차 서양 문화가 들어오며 양복을 입는 문화로 바뀌었습니다. 왜 우리 조상들은 상갓집에서 흰 의복을 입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상을 당한 사람이라는 표식이지요. 흰 옷을 입었다는 것은 상을 당한 사람이며 귀신이 이를 보고 사람을 구분한다는 말을 하기도 했죠. 따라서 흰 옷을 입고 장례식에 간다는 것은 귀신에게 내가 가족이요 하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의상 검정 옷을 입고 가는 이유이고 또한 검정 옷은 슬픔과 애도를 상징하기도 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양말의 색깔을 많이들 놓칩니다. 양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시고 흰 양말을 신으시거나 아예 맨발로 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는 정말 잘못된 행동입니다. 왜 괜히 검정색 의복을 입고 장례식에 갈까요? 이는 슬픔과 애도를 표하고 상주에게 예의를 갖추는 행동이지요. 하지만 양말이 흰색이거나 맨발이라면 이는 정말 예의 없는 행동이고 예민한 상주들은 이를 보고 크게 실망할 것입니다. 또한 몸에 조금이라도 흰색이 보이면 돌아가신 분의 혼령은 흰색을 보고 자신의 가족이라고 착각해 들러붙게 됩니다. 내 가족도 아닌데 내게 귀신이 들러붙어 자칫하다간 큰일을 당할 수도 있는 것이지요. 맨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갓집에서는 맨살을 최대한 가려야 합니다. 여름에 문상을 갈 때도 양복을 입는 것이 예의며 여성분들은 바지 또는 긴 스커트를 입으시지요. 가끔 짧은 스커트를 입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또한 예의가 아닙니다. 필히 명심하세요. 상갓집 가셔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세 번째, 부의금은 반드시 홀수로 내세요. 삼만 원, 오만 원, 칠만 원, 십만 원으로 내셔야 합니다. 이것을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로부터 홀수가 길한 숫자로 여겨져 장례 부조금은 짝수가 아닌 홀수로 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옛부터 우리 풍수학에서는 홀수는 양을 상징하고 짝수는 음을 상징했습니다. 상갓집은 음의 기운이 아주 가득합니다. 따라서 조금이라도 양의 기운을 받기 위해 홀수로 부의를 하는 것이지요. 이때 구만 원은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숫자 구는 아홉 수를 뜻하며 흉재를 나타냅니다. 만약 부의를 구만 원을 하셨다는 것은 상주를 모독하는 행위이며 돌아가신 분의 혼령이 평안하게 잠들지 못하고 이승을 떠돌게 될 수 있으니 필히 주의하세요. 숫자를 잘 맞춰 부의를 해야 돌아가신 분이 좋은 기운을 받아 편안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상갓집 가셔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네 번째, 절대 음식을 들고 가지 마세요. 제가 몇 달 전 상갓집을 갔다가 충격적인 것을 목격했습니다. 집에서 음식을 싸오신 분을 봤는데요. 물론 많이 싸오신 것은 아니고 육개장, 편육 등 장례 음식이 입맛에 맞지 않아 도시락을 싸오신 것 같았습니다. 이는 상주에 대한 예의도 아닐 뿐더러 절대 돌아가신 분에게도 예의가 아닙니다. 간혹 허기진 분들이 상갓집에서 음식을 실컷 드시며 허기를 달래는 분들이 많으시는데요. 돌아가신 분의 마지막 가는 길을 배웅하고 상주를 위로해야 하는 자리에서 내가 배고프다고 허겁지겁 밥을 먹는 게 얼마나 보기 싫은 행동인가요? 만약 허기진 상태라면 집이나 밖에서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조문을 가시거나 상갓집에 가셔서 허기만 지우는 정도로 음식을 드셔야 합니다. 또한 과음을 하시고 정신을 못 차려서 몸을 잘 못 가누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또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행동이지요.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상갓집 가셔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첫 번째, 소주잔 부딪히지 마세요. 이는 귀신을 불러옵니다. 두 번째, 흰 옷과 흰 양말은 절대 입지 마세요. 세 번째, 부의는 반드시 홀수로 하세요. 이때 구만 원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번째, 절대 음식 싸가지 마시고 조문 가실 때에는 음식을 조금만 드세요. 이것들만 명심하신다면 돌아가신 분이 아주 편안하게 가실 수 있고 또한 상주에게도 예의를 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간혹 이것들을 지키지 못해 기가 약한 분들에게 귀신이 들러붙어 해를 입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에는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린 상갓집 가셨다가 꼭 들르셔야 하는 곳에 대한 영상을 보시고 떨쳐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는 상갓집에 갔다가 귀가하기 전에 꼭 들러야 하는 곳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만약 상갓집에 가실 때마다 몸이 짓눌리는 것 같고 안 좋은 일들만 일어난다면 꼭 실천하시어 나쁜 기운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시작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왜 상갓집에 갔다가 바로 집으로 귀가하지 말라는 것일까요? 네, 맞습니다. 상갓집에서 온갖 귀신들과 나쁜 기운들이 몸에 들러붙는데 바로 집에 간다면 나쁜 기운들이 집에 머무르기 때문입니다. 나쁜 기운을 집으로 끌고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런 기운은 나뿐만 아니라 집에 있는 다른 가족들 중에 기운이 약한 사람에게 들러붙을 수 있기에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몸이 건강하신 분이 갑자기 아플 수도 있고 돈복이 꽉 막혀 재물이 모이지 않을 수도 있지요. 따라서 상갓집을 가셨다가 바로 집으로 가는 것이 아닌 오늘 알려드리는 이 장소들에 꼭 들리신 다음에 집으로 가셔야 합니다. 첫 번째 장소, 바로 목욕탕 사우나입니다. 사우나에 가셔서 몸을 한번 씻고 땀을 빼고 오셔야 합니다. 몸을 씻는 행위는 육체적인 행위이지만 이는 그것 자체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상갓집에 다녀온 뒤에는 입고 간 옷을 바로 세탁하라고 합니다. 몸을 씻는 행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을 씻는다는 것은 나를 정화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이지요. 즉, 내 몸에 들러붙은 나쁜 기운을 씻어내는 것입니다. 깨끗하게 씻고 피로를 푸는 것은 몸을 깨끗하게 하고 신체를 건강하게 가꾸는 행동입니다. 꼭 명심하세요. 사우나를 가실 때에는 혼자 가는 것보다 둘이 가는 게 낫고 가서 모르는 사람들과 사담을 나누는 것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장소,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 대한 이야기는 이해가 필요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집안의 기능에 따른 신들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성주신, 조왕신 등이 대표적이죠. 그 중에서도 뒷간, 즉 화장실에 사는 신을 측신이라 하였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측신을 아주 두려운 존재로 여겼는데요. 성격이 아주 포악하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선조들은 뒷간에 가기 전에 기침을 하여 측신에게 나의 존재를 알리고 들어갔다고 할 정도이죠. 측신이 깜짝 놀라 노여워하지 말라는 표시이며 나쁜 짓을 하지 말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외부의 물건을 뒷간에 두면 액운이 제거된다는 말도 있는 것이지요. 같은 이치입니다. 현대에는 뒷간은 없지만 집집마다 건물마다 화장실이 있습니다. 상갓집을 다녀오면 제일 먼저 화장실에 가서 액운을 후를 털어버린 다음에 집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명심하세요. 장례식장 화장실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화장실이어도 장례식장이기에 나쁜 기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호상일 경우에는 괜찮지만 현대의 장례는 대학병원 장례식장에서 한꺼번에 장례를 치르기에 누가 호상인지 흉상인지 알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장례식장 화장실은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웬만하면 사람이 많은 커피숍과 음식점에 위치한 화장실에 들러 보리를 보시고 손을 깨끗이 씻으세요. 여러분이 거주하시는 집의 화장실도 괜찮지만 사람이 많은 곳에 있는 화장실이 가장 좋습니다. 이것만 잘 지키신다면 여러분 몸에 들러붙은 귀신이 떠나가고 좋은 기운만 잘 남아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공간, 사람이 많은 곳입니다. 절대 음침한 곳, 어두컴컴한 곳, 한산한 곳에 가시면 안 됩니다. 예로부터 상갓집은 절대 혼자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상갓집은 음의 기운이 아주 강한 곳이라 양의 기운을 듬뿍 받아 기운을 정화시켜야 합니다. 만약 기가 약한 분이 혼자 상갓집을 가셨다가 사람이 없는 으슥한 곳에 혼자 가셨다면 매우 큰일 나게 됩니다. 무조건 사람이 많은 곳에 들리세요. 커피숍, 공원, 광장, 편의점 등 어느 곳이든 상관없습니다. 사람이 붐비는 곳에 갔다 오면 나쁜 기운들을 다 털어버릴 수 있습니다. 귀신이 가장 싫어하는 곳이 바로 사람이 많은 곳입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는 필히 기가 강한 사람도 있고 인간을 아주 사랑하는 영적인 존재가 있기 마련입니다. 만약 나쁜 기운이 이런 것들을 마주친다면 혼쭐이 나기에 상갓집을 다녀온 뒤 반드시 사람 많은 곳에 들르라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이런 이야기도 있지요. 사람 많은 곳에 가면 내게 붙은 나쁜 기운이 다른 사람에게 옮겨붙게 하기 위함입니다. 누구에게 옮겨붙을진 모르겠지만 나와 내 가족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네 번째, 팥 전문점에 가셔서 팥죽을 먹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상갓집에 가실 때는 붉은 팥을 꼭 갖고 가라고 말씀드렸죠. 동지에 왜 팥죽을 먹는지 아시나요? 팥이야말로 양기가 가장 강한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상갓집의 음기를 중화한다는 의미도 있고 나쁜 기운을 퇴치한다는 의미도 있는 것이지요. 이런 의미를 잘 알아두신다면 기가 허하시거나 상갓집을 가실 때마다 문제가 생기는 분들은 팥 한 움큼을 잘 챙기시어 상갓집에 가져가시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런데 더 효과적인 방법은 팥 전문점에 가셔서 팥죽을 드시고 팥물을 드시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실천하고 계시는데요. 팥을 들고 가시는 것도 좋지만 팥죽과 팥물을 드시면서 몸을 깨끗하게 정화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 기가 허하신 분들은 상갓집을 가셨다가 팥 전문 식당에 들리셔서 팥죽을 드시거나 포장해서 집에 가서 드시는데요. 효과가 아주 좋다고 하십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기가 안 좋은 분들은 꼭 오늘 말씀 기억하시어 팥죽을 드셔보세요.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상갓집 가신 뒤 꼭 들리셔야 하는 장소. 첫 번째, 목욕탕. 두 번째, 화장실. 세 번째, 사람이 많은 곳. 네 번째, 팥 전문점에 가셔서 팥음식을 드세요. 이것들만 잘 지키신다면 상문살을 피하실 것이며 기가 약한 분들이 상갓집 다녀오시고 난 뒤에 기에 짓눌리거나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현상은 사라질 것이며 만약 금전운이 막혔다면 술술 풀릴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정리가 좀 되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만 잘 숙지하신다면 나쁜 혼령이 들러붙어 여러분을 괴롭힌다거나 재물복이 싹 사라지는 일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대단히 감사드립니다.